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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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맞자. 아, 진짜. 안 돼. 안 돼. 같이 맞자.
아이씨.
나만 맞을 순 없지. 원래 좋은 거는 같이 써야 돼. 예.
그거를 우리는 트롤로 명칭하기로 했죠.
<laughs>
다음에 트롤로.
저 혼자 쓰면 안 되니까 힐 안 드립니다.
아,
아, 맞네.
아, 죄송, 죄송, 죄송.
아.
같이 맞아야 되는데. <laughs>
아. 업보. 아, 이거 나눠 쓴다는 게 이거 되게 재밌는데 이거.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될, 될 일이야, 이게?
어. 아, 뒤에 와드가 없어.
아, 이 대일 쉽지.
좋은 건 같이 하셔야지 어시도 안 주시네 이거.
그러니까 아, 뭐 하는 거야.
야, 야, 씨.
야, 분명
이미 이 게임 답이 없어.
하나, 둘, 셋!
정, 야, 정글 십이 분인데 변신을 안 했어.
한국인의 변신을 못했다. 좀 에바긴 해.
없는 거 봐.
아니, 다르게 스택 많이 쌓아가지고 굉장한 거 아니야.
이런 것만 안 나눠 이런 것만 안 나눠주시면.
왜?
나 팔 킬인데, 소라카 어시가 사 옷이야.
뭐?
네 개, 네 개 어디 갔지?
좋은 거 나눠 쓰라고.
네, 이런 것만 안 나눠주셔 가지고.
아, 나눠 쓰라고 빨리.
자꾸 그러면 저쪽 세나 저 속박 들고 옵니다.
어. 어, 그래서 나눈다, 나눈다.
저 그런 거 나눠주는 거 좋아하는데 그거.
어.
아,
좋은 건 나눠야지. 으이씨,
아, 나눠
아,
이거 뭔 일이야?
<laughs> 나눠 드시라고요.
아.
어.
야, 뭐야, 니 왜 자꾸 옷이 없냐.
<laughs>
나갈 때 내가 힐 달라고 한번 얘기한다.
오케이, 오케이. 힐하고 가면은 이렇게 줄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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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뺐네.
이번에 잡았으면 어시 있었는데. 아. <laughs> 아.
아, 진짜 이상한 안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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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이거
나오네.
어시.
나눠주기 싫었네. 아 죽이러 간다.
아,
아니다. 우리
heal, heal.
어, 그분 있어요, 그분 있어요. 거기 그분 있어요.
아, 나?
아, 야, 여기, 여기.
어, 나네.
너는 상관없어. 어. 일, 일.
나잖아. Heal, heal, heal. 아!
아. 아, 어시 안 들어왔어. 아.
야, 진짜 이 악물고 어시 안 주는 거 봐라.
아, 진짜. 와, 일부러 막 이렇게 힐 주면은 Q 빼네 그냥.
아,
<laughs>
와.
아, 이거, 힐, 아, 이거, 아, 이거 상, 생각이 반대로 된 거야.
너무하시네.
이거 힐 안 줬으면 저거 트리플 킬이었어.
하게 내 궁만 쓰면은 다 죽어나갔는데 이거 쓰지 말걸.
따로 쓰네. 아.
<laughs> 저거 봉인을 줘야 돼. 애들이 다 한마음으로 저옷이 안 주려고 그런다고.
<laughs> 존나 아프네, 미친.
이, 안 된다. 이거 힐 넣어서 이거 진다, 이거.
<laughs>
음.
봐봐, 힐 넣어서 지잖아, 이거.
<laughs> 와, 진짜. 와, 어시 죽어도 안 주려고 다들. <laughs> 아, 다들
그러니까.
얘 힐 넣, 힐 넣어서 졌다, 이거.
어시 죽어도 안 주려고. 이 정도면은 이거 소라카 고이트루로 이거 신고 먹어야 되는데.
아, 안 나눴다고.
아, 아, 아.
<laughs> 뭐하냐, 씨.
힐 넣었다. 이제 사라, 사미라 죽는다.
아, 뭐, 데스노트냐고.
야, 정확히 사십 초 한번 재본다.
어. 케인, 케인 힐 넣으러 가야겠다. 케인 죽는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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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니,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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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시, 어시 들어갔냐?
아.
어시 안 들어갔네?
야, 누가 어시안 주는 거 봐, 갑자기.
야, 이걸, 이걸 어시 안 들어갔네.
오!
어, 힐 넣으니까 죽었어.
야, 궁! 궁 써, 빨리. <laughs>
안 돼! 힐 들어가서 졌다.
오! 야. 제한 시간 사십 초 안에 죽었어.
힐.
이건 데스노트가 맞아. <laughs>
야,
데스노트다, 데스노트.
야, 이 정도면 이거 마녀 재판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야, 힐 줄 때마다 사람이 죽는데.
야. 지금 오른손으로 마우스 움직이고 왼손으로 이거 노트 끄적이고 있다, 지금.
右手で 方程式を解 き続け、左手 で名前を書き。
야.